자, 여러분들 이 패턴 2에서는요. 주어 비동사라는 기본 문장 뒤에 수식어로 이 전치사가 오는 패턴입니다. 물론 이 비동사하고 수식어를 같이 이 전치사하고 같이 이걸 하나의 이제 큰 동사로 보는 거죠. 자, 이때 이 그 전치사로는 in, out, 그 다음에 on, off, up, down, over, through 이런 전치사가 쓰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그 비동사와 전치사가 만나는 이제 그런 이제 그 패턴을 이제 그 해보겠는데요. 먼저 예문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때 그 이 주어 비동사를 기본으로 해서 이 전치사가 올 때 여기서 말하는 전치사라는 거는 장소 개념을 나타내는 겁니다. 예를 들면 they are all in. 그들 모두가 안에 들어왔다. 이때 in은 이제 안이라는 그 장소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뭐 he's out. 그 사람이 이 외근 중입니다. 이때 out은 이제 바깥에 있다는 이제 그런 그 장소 개념을 나타내는 거죠. 그런데 여기 한번 봐요. The group meeting is over. 그룹 미팅이 끝이 났다. 이때요, 이 전치사가 장소 개념을 나타낼 때는 부사가 되는데 여기처럼 이 전치사가 장소 개념이 아닐 때는 이 형용사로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회의가 끝이 났다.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패턴 2에서는 비동사 뒤에 그 in, out, up, down 뭐 이런 그 전치사가 쓰이는데 그 전치사가 이제 그 장소를 얘기할 때는 부사가 되고 그렇지 않을 때는 이제 형용사가 되는데 이거는 그냥 하나의 아, 그렇구나라는 참고 내용이고 문장 패턴은 똑같기 때문에 뭐 이거는 장소다, 이거는 뭐 아니다 그렇게 구분하지 마시고 이 비동사 뒤에 그런 전치사가 올 수 있다는 거, 그래서 하나의 문장을 만들어내는 거. 물론 있다 없다 그 개념은 바뀌지 않습니다. 물론 좀 차이는 있겠지만은 그룹 회의가 끝이 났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있다 없다로 보셔도 그렇게 큰 그 문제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냥 참고로 하시고 비동사 뒤에 이런 전치사가 온다. 그렇게 이제 그 생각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장문 연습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1번이요. 그가 출근했다. 이 문장은 이 전체가 이제 그 이 핵심 문장이겠죠. 그 이제 주어, 그가 이제 주어가 되고 이제 출근했다가 동사가 되는데, 자, 주어 씁니다. He 쓰고요. 그 다음에 출근했다라는 그 동사를 우리가 비동사 전치사로 쓰기로 했죠. 출근했다는 거는 이제 그 회사에 들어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비동사 전치사로 표현한다면 he is in 이렇게 되겠죠. He is in. 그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다른 말로 하면, 우리말로 하면 그가 출근해 있습니다. 이렇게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이 출근했다를 이 동사를 다른 식으로 한번 써보겠다. 이렇게 할 때 he clocks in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He clocks in. 이때 이제 이렇게 쓰면은 이거는 일반 동사 뒤에 이렇게 수식어 전치사 in이 와가지고 he clocks in 하면은 문장을 이런 식으로 쓴 겁니다. 동작에 중점을 두고 쓰는 문장으로 쓴 거거든요. 다만 여기서는 우리가 비동사를 쓰고 전치사를 쓰기로 했기 때문에 he is in이라는 그 문장이 나오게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그들 모두가 외근했다. 자, 뭐 이 전체를 다 거기 핵심 문장으로 봐도 무리가 없죠. 그래서 이제 그들이 이 주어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모두가 외근했다가 이제 동사가 되는데, 이 동사를 이제 비동사 전치사로 써보면 they are out. 그들이 외근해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때 이제 모두는 여기 이제 all이 이게 부사로 쓰인 겁니다. 이렇게. 이때 이 그들 모두를 이제 다 다르게 써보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They all, 그들 모두가 out, 외근 중입니다. 근데 이렇게 할 때 여기 they all이 오고 비동사가 올 때는 all이 이렇게 비동사 뒤로 가요. They are all out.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이렇게 쓰는 건데 이럴 때는 이렇게 그 비동사가 있을 때 all이 뒤로 갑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they are all out 이렇게 쓴 겁니다. 자, 이때 외근했다를 우리가 이제 비동사 이렇게 전치사로 썼는데 이거를 또 다른 식으로 써보면 이렇게 쓸 수도 있죠. They are all working outside of the office. 그들 모두가 사무실 바깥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쓰면은 요거는 이제 일반 동사예요. working은 일반 동사. 그 다음에 이제 수식어로 outside of office라는 전치사 구가 온 거예요. 그래서 they are all working outside of the office는 동작에 중점을 두고 쓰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뭐 다 아는 것처럼 여기서는 이렇게 비동사 전치사로 쓰기로 했으니까 they are all out이 나오게 된 거죠. 자, 3번은요.
집안의 모든 불이 켜져 있다. 여기서는 이 모든 불이 켜져 있다를 우리가 중심 내용으로 볼 수 있죠. 그래서 이제 모든 불이 주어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켜져 있다가 이제 동사가 되겠죠. 자, 모든 불 주어 씁니다. All lights. 이 모든 불. 그 다음에 이제 켜져 있다를 비동사 전치사로 쓴다면 are on 이렇게 쓸 수 있죠. Are on. 그래서 all lights are on. 모든 불이 켜져 있습니다. 만약에 꺼져 있다 그러면 all lights are off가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런데 그 불이 어디에 있는 불입니까? 집 안에. 또 수식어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in the house로 썼습니다. In the house. 이때 in the house는 전치사구로 명사 수식하는 거니까 이때 in the house는 형용사 역할을 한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all lights in the house on 하면은 집 안에 있는 모든 불이 are on, 켜져 있습니다. 그래서 켜져 있다를 비동사 전치사로 써본 겁니다. 근데 이 켜져 있다를 또 다른 식으로 써보면 이렇게 할 수 있죠. All lights were turned on. 모든 불이 켜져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쓰면은 이거는 이제 그 비동사 뒤에 이렇게 주격 보어가 온 그런 패턴이 됩니다. 이렇게. 자, 어쨌든 여러분들한테 그 이제 어떤 핵심 문장에서 주어가 정해지고 나머지 말을 동사로 할 수 있는데 그 동사는 이렇게 네 가지 모양으로 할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또 문장을 써봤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이제 비동사 전치사로 우리가 동사를 써보기로 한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4번으로 가면요. 경마가 시작되고 있다. 자, 이때 이제 경마가 주어가 되겠고 시작되고 있다가 이제 동사로 쓸 수 있죠. 자, 경마 주어 씁니다. The race 이렇게요. 그 다음에 시작되고 있다를 이제 비동사 전치사로 쓰면 is on이 됩니다. is on. 아까는 켜져 있다는 뜻도 되고 이렇게 이제 시작됐다는 뜻도 됩니다. 뭐 다른 예를 들어서 뭐 movie is on 하면 영화가 시작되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경마가 시작되고 있다. The race is on 비동사 전치사로 시작되고 있다는 것을 표현한 겁니다. 근데 역시 그 시작되고 있다라는 동사를 다른 식으로 써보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The race already started. 경마가 이미 시작되었다. 이렇게 쓰면은 이렇게 이제 일반 동사 뒤에 수식어가 여기 없긴 하지만은 이것은 이제 동작에 중점을 두고 쓰는 문장으로 쓰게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이제 4번은 또 정리를 하시고요. 자, 5번을 한번 볼까요? 자, 5번은요. 그는 오늘 비번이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비번이다. 일을 안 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그는이 이제 주어가 되고 비번이다라는 말을 동사를 우리가 비동사 전치사로 쓴다면 he is off가 되겠죠. He is off. 그렇죠? 그 사람이 비번입니다. 오늘이라는 말이 있으니까 또 today 이렇게 쓴 거죠. 그런데 비번이라는 말을 비동사 전치사로 안 쓰고 다른 식으로 한번 써본다면 이렇게 할 수도 있죠. He takes time off today. 그가 오늘 시간을 take off 했습니다. 이렇게 쓰면은 이거는 동사의 목적어가 이렇게 쓴 거예요. 일반 동사 뒤에 목적어로. 그러니까 비번이라는 이 동사를 이렇게 일반 동사 목적어로 쓴 겁니다. 이렇게 쓰면요. He takes time off today 하면은 자, 이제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것도 다시 한번 또 상기를 드린 거고. 자, 이제 우리는 하여간 비동사 전치사로 쓰는 이제 그런 패턴을 여기서 이제 해보는 거죠. 자, 그 다음에요. 6번은 생선이 약간 상했습니다. 자, 생선이 이제 주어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상했다가 이제 동사가 되겠죠. 그래서 주어 쓰고요. The fish. 그 다음에 상했다라는 표현을 is off로 쓸 수 있습니다. is off. 아까 이제 그 5번에서 off는 거기 이제 그 저기 어떤 뜻이 됐었죠? 우리 5번에서는 이게 그 사람이 오늘 비번입니다. 이제 이렇게 이제 그 off를 써서 표현했는데 여기서는 이제 off를 써서 생선이 상했다는 표현도 이제 나오게 됩니다. The fish is off 이렇게요. 약간이니까 a bit 하고 이렇게 부사가 들어간 거죠. 이렇게 부사가. 제가 이제 앞으로 그 전치사 패턴에 가면은요, 이렇게 off, on, in 이런 전치사에 대해서 이제 그 아주 깊게 설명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제가 거기 혼동이 될까봐 일단은 그 패턴에 이제 그 포커스를 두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약간 상했다를 이제 the fish is a bit off 이렇게 썼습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상했다를 다른 모양으로 써보면 the fish is spoiled 이렇게 쓸 수 있죠. Fish is spoiled. 생선이 상했습니다. 이렇게 쓰면은 이거는 비동사 뒤에 이렇게 주격 보어가 온 그런 이제 패턴이 되겠습니다. 자, 1번, 6번이요. 생선이 약간 상했다를 the fish is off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해봤고요. 자, 7번은 요즘 어때? 자, 요즘 어떠냐는 것은 모르는 거지 어떤지. 그러니까 이제 그 의문사로 what을 썼습니다. What. 모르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동사를 비동사 전치사로 쓰는데 이렇게 it's up 하면은 요즘 어때라는 표현입니다. What's up 하면은. 그래서 비동사 전치사에서 이렇게 what's up 할 때 요즘 어떠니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을 여기서 한번 또 이렇게 소개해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8번은요. 컴퓨터가 나갔다. 역시 이 전체가 이제 그 핵심 문장이죠. 그래서 이제 컴퓨터가 주어가 되겠고 나갔다가 동사입니다.
그런데 이 나갔다라는 동사를 우리가 비동사 전치사로 쓰기로 했죠. 그래서 이렇게 쓴다면 computer is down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Computer is down. 컴퓨터가 나갔다. 자, 근데 나갔다를 다른 동사의 모양으로 쓰면 computer does not work. 컴퓨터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쓰면 이제 그 동작에 중점을 두고 쓰는 이제 그런 문장의 모양이 나오죠. 물론 여기서 한 개만 소개한 것 뿐이지 얼마든지 다른 식으로 또 쓸 수가 있죠. 이 컴퓨터가 나갔다는 거를. 자, 여기서 이제 computer is down, 그 컴퓨터가 나갔다. 이제 그거 한번 해봤고요. 자, 그 다음에 팀이 세 골 뒤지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이 전체가 다 기본 문장으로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래서 팀이 주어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세 골 뒤지고 있다가 이제 동사가 되겠죠. 자, 이제 주어부터 씁니다. The team. 일단 동사를 이제 비동사 전치사로 써야죠. 그래서 is down으로 썼습니다. is down. 그러니까 팀이 is down. 다운에 있습니다. 이렇게요. 근데 다운에 있는데 얼마나 다운에 있냐면 세 골. 그래서 three goals를 썼습니다. 그래서 the team is three goals down이란 말은 팀이 세 골 뒤지고 있습니다. 자, 이때요. 이 그 three goal score는 그 단위를 나타내는 명사죠. 아까 했습니다만은 그 이 단위를 나타내는 명사는 부사로 쓰일 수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three scores는 부사가 되는 겁니다. 자, 이때 세 골 뒤지고 있다를 또 다른 식으로 한번 써본다면 the team is losing, 그 다음에 by three scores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이때 이 패턴은 이렇게 쓴 겁니다. 일반 동사의 수식어가 오는 거. 다시 말하면 동작에 거기 포인트를 두고 쓴 문장이 되는 거죠. 이거는 이렇게 쓰면 있다 없다 포인트를 두고 쓰는 문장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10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구경거리가 끝이 났다. 자, 이제 전체가 핵심 문장이고, 구경거리가 주어가 되겠고, 끝이 났다가 동사가 되겠죠. 자, 근데 이 동사를 우리가 비동사 전치사로 쓰기로 했죠. 그래서 구경거리 show, 그 다음에 끝이 났다를 is over 이렇게 쓸 수 있죠. The show is over는 구경거리가 끝이 났습니다. 물론 끝이 났다라는 것을 이렇게 쓸 수도 있죠. The show came to an end. 그죠? 쇼가 마지막으로 왔습니다. 또 이렇게 쓰면은 요거는 이제 동작에 중점을 두고 쓴 문장이에요. To an end라는 거는 이제 이 수식어가 되겠고, 그래서 이제 그 끝이 났다라는 거를 이제 다른 식으로 얼마든지 쓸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비동사 전치사로 쓰기로 했기 때문에 이제 is over로 이렇게 우리가 이제 표현을 한 겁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 이 be동사 뒤에 이제 그 전치사로 이제 수식어가 온 경우에 그런 패턴을 지금까지 해봤는데 어, be동사 뒤에 전치사가 올 때 장소의 개념을 갖는 게 있고 장소의 개념이 아닐 때가 있는데 그 장소의 개념은 부사가 되고 아닐 때는 형용사가 된다. 이거는 그냥 참고로만 알아두시고 패턴은 똑같기 때문에 이건 참고로만 알아두시고 be동사 뒤에는 이렇게 전치사가 와서 문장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 거기에 포커스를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다음 패턴에서 뵙겠습니다.